안녕하세요, 엄지왕자입니다. 여러분들, 여러분들은 만약에 새를 조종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긴다면 어떨 것 같습니까? 저 엄지왕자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새를 조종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긴다면은 사람들의 일상 깊숙이 침투되어 지금은 거의 자기들이 사람인 줄 알고 있는 닭둘기색 평화의 상징인 비둘기들을 아마존이나 인적이 드문 곳으로 보내드리고 싶은데요. 여러분들 이제 놀라지 마십시오. 무려 오 년 전부터 새를 조종할 수 있는 기술이 들어간 제품이 있다고 해서 가지고 왔는데 그 제품은 바로 e bird pigeon 알씨입니다. 뭐 이게 실제 비둘기들을 조종할 수 없겠지만 거의 비둘기와 비슷한 모양을 가지고 있고 날아다니는 것도 거의 비둘기와 흡사하다고 하니까 바로 박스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역시 사람은 도구를 써야 돼. 야! 일단 제품 설명서가 들어있는데 잠깐 읽어보면은 영어로 돼 있는데 영어를 잘하기 때문에 제가 Install landing gear make sure the flying bird, 그냥 가지고 놀면서 배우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조종기가 들어있는데 조종기가 되게 심플하면서도 깔끔한 게 뭔가 이쁜데? 되게 깔끔하다. 조종기에는 에이에이 건전지 네 개가 들어가고 이 버튼을 위로 올리면 날아가는 거겠죠? 그리고 내리면은 내려오는 거겠죠? 그리고 오른쪽 왼쪽 생각보다 잘 만들었는데? 그리고 대망의 pigeon! 일단 날개는 비닐로, 날개가 총 네 개인데 두 개는 투명 비닐로, 그리고 나머지 두 개는 모양 비닐로. 이게 X자로 요렇게럼 요렇게럼 이렇게 하면서 날아가는 것 같은데 디테일이 좋은 게 꼬리에 이렇게 방향 조절할 수 있는 것도 달려있고, 이거는 스티로폼인데 여기는 또 이제 플라스틱. 생각보다 무게감은 있는데 이게 잘 난다고? 자, 일단 충전을 시켜야 되는데 전용 충전기가 들어있어요. 자, 일단 배터리 네 개를 집어넣고, 그리고 여기 밑에를 보면 유에스비 잭이 있는데 여기다가 유에스비 잭을 꼽고 여기 밑바닥 구멍에 또 집어넣어서 어, 불빛이 들어왔죠? 이렇게 충전을 하면 되는 거예요. 충전은 완충까지 이십 분 정도가 걸린대요. 이십 분!
그리고 잠시 후.
일단은 나가기 전에 조금만 움직여 볼게요. 여기 충전하는데 옆에 보면 스위치가 있는데 이거를 클릭해주면 뭐야, 이렇게 불빛 들어오면 어떡해. <laughs> 비둘기들이 도망가겠다. 일단은 대충 움직이는지나 봅시다. Go! 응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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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깜짝이야. 와, 징그러. 와, 와, 씨. 아, 깜짝이야. 와, 씨. 오! 오, 대박! 겁나 잘 날아. 약간 날개 펄럭이는 게 징그러운데 엄청 잘 날아요. 이렇게 키면은 이게 마음의 준비를 하고 켜야 된다. 아. 오, 우와, 뒤에 바람, 바람 개쩔어. 추워. 그리고 이게 앞으로 계속 날아가려고 그래. 이거 살짝만 놔도 앞으로 쭉 날아갈 것 같은데?
오, 대박이다 이거. 어, 이거 여름에 더우면 선풍기를 써도 될 정도로 뒤에 있으면 바람이 엄청 날라오는데, 그렇다면 이걸 가지고 넓은 공원에 나가서 날려보고 혹시라도 비둘기 떼가 있다면은 쓱 침투해가지고 과연 비둘기들이 도망가지 않고 거기 있을 것인지 실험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다면 바로 Let's go!
제발 구독 좀.
과연 잘 날지? 어, 방향 조절 엄청 잘 돼. 오른쪽, 왼쪽.
와우. 제발 구독 좀.
와, 진짜 이거 엄청나게 잘 나는데 거리도 엄청나게 멀리까지 닿고 방향 조절도 엄청나게 잘 돼가지고 일반 비행기 알씨보다도 더 잘 나는 것 같아요. 이 가격이 한 삼만 원이었나 사만 원이었나 뭐 그랬는데 그렇게 비싼 편도 아니었거든요. 근데 이 정도의 퀄리티면은 저는 최근에 산 것 중에서 삼 위 안에 드는 것 같아요. 어, 이거는 자주 가지고 놀겠다. 진짜 재밌다 이거. <laughs> 질리지가 않아. 그렇다면 비둘기를 찾으러 가봅시다. 비둘기한테 날아갔을 때 과연 도망갈 것인지 아니면 동료로 인정을 해가지고 그때부터 같이 살아갈 것인지 바로 찾으러 가보시죠. 비둘기 어딨니?
홀리 쉣. 겁나 많어.